여태까지 계속 공부를 해오셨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좀 어려운 마지막 단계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을 잘 쓰려면 이라는 주제입니다. 여태까지 어, 글쓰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셨는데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예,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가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 그 생각을 해보는데 일곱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론적인 내용이라서 조금 어렵고 딱딱할 수가 있겠지만 개념을 짚어본다 생각하시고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첫 번째, 생각의 흐름을 잡아라. 이 얘기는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생각과 논리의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글은 사고의 결과물이다. 그러니까 생각을 어떻게 잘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다르게 나오는데 생각이 곧 글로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 사고에 초점을 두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생각을 잘 통제해서 그 생각에 일정한 규칙을 가한다. 그렇죠. 규칙적인 그 순서, 뭐 굳이 따진다면 어순 같은 것까지 같이 고려를 해야 되겠죠. 논리적인 배열을 하는 것이다. 예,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이야기 자체도 논리적이어야 되고 또 글의 순서, 배열 자체도 논리적이어야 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생각의 흐름을 제어한다. 자, 그러면 글을 잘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두 번째, 개연성을 놓치지 마라. 개연성. 개연성이라는 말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걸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다. 그러니까 이야기가 흘러갈 때 좀 예측 가능하겠죠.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하는 예측이 가능한 게 그게 정상인데, 그렇다면 그 예측에서 너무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일정한 흐름대로 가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논리적인 모순이 생기지 않도록 서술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또 생뚱맞은 이야기가 중간에 나오면 안 되겠죠. 흐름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까 흐름을 거스르는 내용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말하고자 하는 요지를 반드시 넣어라. 자, 그러면 글을 한 편 썼는데 독자가 읽어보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 문제가 있겠죠. 예, 그래서 꼭 주제가 들어가야 하겠다. 주제를 이렇게 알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제가 드러나서 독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뭐 방법적으로 얘기한다면 두괄식 문장, 두괄식 서술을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요지가 빠질 리가 없죠. 제일 앞에 소개를 해놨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요지 자체는 남아있는 겁니다. 네 번째, 일기를 써라. 글쓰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을 눈에 보이도록 문자화하는 작업이다. 그랬죠. 연습으로 숙달되어야 한다. 그러면 일기가 왜 중요한지 아, 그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우리가 아, 날마다 살아가는 이 일상생활 중에서 특별히 뭔가를 이렇게 끄집어내야 그것이 글감이 되고 일기의 소재가 되는 것인데, 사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그날이 그날 같고 별로 차이가 없거든요. 항상 비슷한 일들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평범한 것 같은 곳에서 어떻게 글감을 찾아내느냐, 그게 어렵겠죠. 그러니까 뭐 대단한 사건을 경험했을 때 그것을 글로 옮기는 것은 뭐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글감 자체가 있으니까. 하지만 평상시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데서 거기서 뭔가를 찾아낸다는 건 더 어려운 일이겠죠. 일기를 쓰는 사람들은 그런 능력이 배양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것 아닌데도 거기에서 글감을 찾아서 뭔가 의미 있는 문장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 그것은 일기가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쓰기 연습으로 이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볼 수 있죠. 짧은 글을 쓸 수 없는 사람은 긴 글도 쓸 수가 없다. 자, 짧은 문장조차 어려워하는데 긴 문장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단문, 복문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문장 전체로 봐서도 요만한 몇 줄짜리 안 되는 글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 뭐 몇백 페이지짜리 소설을 쓴다는 건 더 어려운 일이고, 그렇죠? 단계별로 나아가야 한다면 그래도 쉬운 것부터 정복해 나가는 게 좋겠죠. 일기를 쓰는 것은 사소한 일상에서도 글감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글을 써내려가는 메커니즘을 이해하라.
자, 이거는 방법적인 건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섯 번째 중에서 이제 일곱 가지가 나오는데 호응관계를 맞춰 쓴다. 많이 강조했죠? 호응관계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접속사를 활용해서 연결해 나간다. 접속사, 뭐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그러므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들이 접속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뭐 너무 많이 남용해도 안 되고요. 적절한 곳에 적재적소에다가만 잘 사용한다면 이것이 아주 글을 매끄럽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글쓰기 연습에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하고자 하는 요지가 전달되게 하라. 예, 요지, 주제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 주어나 목적어를 가급적 생략하지 마라. 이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죠. 각 단어의 뉘앙스를 충분히 활용하라. 뉘앙스. 각 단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과 고유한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활용해서 그야말로 적재적소에다가 집어넣어야 글이 매끄럽고 또 생뚱맞지 않은 아주 정제된 글이 되겠죠. 논리적으로 탄탄한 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텔링 기법을 활용하라. 예, 말하기, 이야기를 지어내는, 이야기를 엮어나가는 능력, 그것을 이야기한 것이고요. 또 다 쓴 후에 틀린 문맥을 바로 잡으면서 고쳐 써라. 고쳐 쓰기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다음으로 글을 잘 쓰기 위한 방법 중에 여섯 번째, 의도하는 목표대로 이야기를 끌고 가라. 의도하는 목표, 저자가 글 쓰는 사람이 의도하는 목표대로 쭉쭉쭉쭉 끌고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독자는 수동적이다. 저자가 글을 써가지고 독자한테 읽히는 거죠. 그러면 독자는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글에다가 뭐 잘했다 못했다 더한다 빼한, 뺀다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더하고 빼고 고칠 수 있는 것은 다만 저자한테만 해당되는 겁니다. 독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독자는 당연히 수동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은 저자라는 거죠. 이야기를 전개하는 것은 저자이다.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저자가 이야기를 능동적으로 끌고 나갈 수 있어야 한다. 틀에 얽매이지 말고 소신껏 이야기를 끌어나간다. 창의성과도 관계된 겁니다. 뭐 이렇게 쓰면 좋은 것이고 이렇게 쓰면 좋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굳이 나눌 필요가 없이 조금 더 생각을 유연하게 해서 소신껏, 예, 자기 주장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글을 써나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연성 있게, 예, 개연성이 있어야 한다. 생뚱맞은 이야기가 나오면 안 되고 쭉쭉쭉 끌어나가는 전체적인 논리에 어긋나지 않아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일곱 번째, 단어의 조합에 규칙을 부여하라. 자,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장이 모여서 글이 됩니다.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단어를 순서적으로 잘 배열하는 것. 이거는 문법이 기준이 되겠죠. 문법에서 정해놓은 게 있으면 그 기준을 따르는 게 좋습니다. 물론 문법을 파괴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아주 극소수에 해당되겠고, 일단 문법을 지키는 게 좋겠죠. 문법을 배우는 대신에 차선책을 사용한다. 틀린 문장을 고쳐 쓰면서 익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워가지고 완벽하게 배워서 완벽한 글을 쓰겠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늦습니다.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배우면서 문법을 익혀가면서 글을 쓰되 다 배울 수가 없으니까 예, 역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틀린 거 찾아서 고쳐 쓰면서 문법을 계속 익혀나가는 거죠.